자, 나오나요? 자, 일단 시작했고요. 저 한번 맞아볼게요.
해야 되나?
어, 왜 그럴까요? 허건이 형! 허건이 형, 이거 소리가 안 나온다면 이거 어떻게 하냐고. 자, 일단 정재비 걸렸는데요, 살짝. 네. 자, 아유, 일회용 너무 아쉬워, 서재권. 다 해놓고. 자, 끝까지 삼 대 이네요. 자, 또 걸렸고요. 야, 오경석도 이상해, 오늘. 자, 장재비 걸렸어요. 아, 나온다, 나온답니다, 나온답니다. 나, 예, 나온대요. 아, 나, 아, 이제 나, 예, 나온답니다, 나온답니다.
아까 했는데 안 나온다.
네. 네, 자. 뭐, 제 목소리 별로 듣고 싶지 않잖아요, 사실. 근데, 참. 예. 자, 지금 이 회 초고요. 이 회 초 지금 스피드가 삼 대 이로 앞서고 있습니다. 지금. 예, 원아웃, 예, 원아웃 이 루고요.
몇 회까지 하죠?
자. 아, 중계는 지금 에스케이이 감독을 맡고 있는 감독님하고, 자, 오 초 동안 나온답니다. 팔 회함. 자, 뭔 말이죠?
나온답니다, 나온답니다. 이거 여덟 번.
아, 여덟 번 했다고? 자, 좋아요. 그래도 세고 있네요. 자, 자, 네, 이원수 김대영. 네, 맞아요. 제가 갑자기 막 생각이 안 나요. 이게 말이 막 툭툭 막힐 때가 있거든요. 해설을 많이 하다 보면. 죄송합니다. 제가 지식도 짧고요. 자, 드라이빙! 자, 침 삼겼고요.
잘 올렸는데, 어, 손가락.
이야! 자, 핸드폰을 지금 충전기에 꽂아놓고 있어가지고 톡을 못 봐요. 여기서 말하세요. 그냥 괜찮아요. 자, 에, 어, 지금 군대에서 지금 기술적으로 고쳐주고 있어요.
뭐 기술적인 문제를 이 친구가 알기 때문에
지금 군대 많이 좋아졌어요. 참고로. 야, 서재권. 이제 드디어 농구 스코어가 돼가고 있습니다. 자, 김동우 그래도 잘하네요. 아, 원격 제어하려고. 야, 군대에서 원격 제어를 한답니다. 야, 진짜.
신대영이 나왔고요.
김동우. 와, 수비 좋아요. 오, 야, 이거 우리 때 잘 넣었는데.
아, 조금 던졌어요.
예. 자, 다른 프로그램 튼다고. 자, 장영환, 아유, 무리였고요. 오경석 가나요? 잘 받고 신대영.
오, 잘 긁었어요. 아,
야, 장영환 진짜 좀 얼굴도 아저씨 같고, 예.
네. 노련하네요. 오신 거 봐서는 상병이에요 벌써?
예, 상병인가요?
벌써?
예. 폰으로 해본다고, 야.
자, 민병재가 나오네요.
벌써라고 한 거 듣고 짜증 났겠네요.
네. 이제 벌써 상병이냐, 다들. 야. 자, 들어가 있을 때, 들어가 있는 사람은 모르죠.
아유, 어, 얼,
예.
얼마 전에 간 것 같은데?
네. 군대가 짧아져서 상병이 빨리 되진 않거든요. 병장이 짧아졌던 거지. 맞죠?
제가
제가 알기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 신대, 오, 위험해요. 어우, 오늘따라 왜 그럴까요, 스피드가. 와, 보라매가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 스피드가 못하는 게 낫겠죠.
스피드가 못하고 있어요.
네.
보라매도 조금 더 기회를, 기회가 많은 거에 비해 못 살리고 있어요.
네. 아,
아, 이거 좋은 공격이에요, 이거는.
서재권이 더 싸워줘야 됩니다.
네, 못 들어오게 해야죠, 안쪽으로.
네. 아,
일월, 일월 저녁?
자. 자, 재밌네요. 이렇게 막 담아 나누는 거 좋아요. 이게 단톡방에서, 단톡방인가요? 자, 자, 아, 채팅방. 네. 단톡방 아니고요. <laughs> 네. 이 경기는 꼭 뛰고 싶다고. 자.
아, 쿠바죠?
아, 파이어볼이.
수비대 선수.
<laughs> 자, 자, 김동욱 다시 돌아왔어요. 김동욱으로. 원래 우리가 알던. 자, 자, 권기한 씨는 군생활 사십 개월 했다고. 야, 직업군일 텐데, 그 정도면.
징역형인가요?
보통 한 이십육 개월 했을 텐데, 그죠? 이십팔 개월에서.
그래도 영창 가지 않는 이상.
강동원. 강동원, 야, 무리였고요.
좋은데?
야, 야, 잘해요. 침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삼켰어요, 침을. 야, 씨, 고개 부러지겠어. 목 디스크 걸리겠어, 아주 그냥.
아, 장교.
장겨. 김동완 감독님도 중이지 않습니까? 예, 폭력 중이었거든요. 애들 많이 팼다고 하더라고요.
어, 힘들었을 것 같아. <laughs> 같이 사- 생활했으면.
네. 네.
십팔 개월, 일 년 반이네, 딱.
네. 사십 개월 했어요. 김동완 감독님. 사십 개월 동안 애들 많이 괴롭혔거든요, 사실. 군대 있을 때. 자, 일단, 자, 찬스의 신대영. 자, 자, 또 인연인 게 같은 부대에서 공현민 그 선수랑, 예.
아, 거, 거기서 데려온 거예요?
아니, 그 사람은 아니고요. 예. 아주 먼 옛날. 자, 자, 자. 이게 추억의 술안주 이야기인데, 자, 잘 뺐고요. 잘 들어갔어요. 오, 티키타카 좋은데요.
오, 움직임 좋은데요?
안 들어서 망정이지 괜찮아요. 오, 서재권.
신대영 되게 좋아.
신대영 좋아요. 신대영 순수해요. 지금 게임은 개판으로 가고 있는데 너무 순수해요. 지금 게임은 육 대 사인데. 네.
야, 육 대 사면 늦어요. 야, 지금 쓰리 투 드랍 존이에요. 십일 번 선수가 수비 아주 잘하고 있어요.
아, 지금 삼십이 번 선수도 쉽게 못 들어오게 김시현 선수네요.
네. 야, 자, two shot.
이거 해고 동욱인가요?
예, 핵동욱.
해고 동욱?
핵동욱. 자, 핵.
흐름 잡는데 쓸 수 있을 만한 전략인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
네.
아까 에어볼이 나올 정도로 감이 안 좋기 때문에.
네. 육 대 사면, 아, 육 대 사면은 솔직히 농구 뭐 득점 막 아름답게 만들 필요 없지 않나요?
오,
막 갖다 쏴도 사 점 넘게 넣지 않겠어요?
맞아요. 그냥
<laughs> 아, 육 발사했습니다. 아까 광고 들어갈 때. 오! 자, 김동욱도 자유투 팔 대 사고요. 자, 단두대 매치라 긴장감이 역력해요. 자, 보는 사람 입장에서 참 재미없는 게임이긴 한데. 자, 김동욱.
득점이 안 나옵니다.
네. 공이 대부분 조리로 영창 갔다 왔다고 공이 안 와. 자. 네. 대부분 조리. 제가 말문이 막히네요. 야, 야, 진짜 미치겠네요. 자, 자,
김동욱 또 자유투예요.
네. 네, 인사장교였다고. 자, 자유투가 지금 다 오 이죠, 오 이? 다섯 개 다 두 개.
그렇죠.
네. 점수, 점수 맞냐고 물어봤는데, 맞나요? 팔 대 사입니다. 팔 대 사. 예, 팔 대 사 맞습니다. 예. 의아해하실 수도 있어요. 안 눌렸을. 자, 이 쿼터입니다. 네. 스피드 농구가 원래 이래요. 이십 몇 대 이십 몇으로 이겨요.
능능구죠.
네. 자, 다, 아, 저거 좁아요.
잘 줬고요. 서재건 써야 돼요.
자, 이쿼 최소 득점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진짜 최소 득점일 것 같긴 해요. 사 점은.
이거보다 더, 더 못 넣은 경기는 상상이 안 가는데요, 사실.
네. 이게 솔직히 완벽한 헬로타임도 아니고. 야.
너무 저돌적.
네. 지금 육 회 말, 육 회 말 스피드의 공격 원아웃 이 루, 이 루거든요, 지금. 자. 잘 뺐고요. 민병재도 쏴줘야 돼요. 아, 이거 민병재 아니군요. 김동욱.
김동, 어.
이야.
<laughs> 다시 돌아왔어요. 다시 태어났어요. 야, 다시 태어났어요, 김동욱.
그냥 퇴퇴는 거 아니야?
에. 아. <laughs> 자, 저목이 말리고 있어요. 자, 벽에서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아.
윤성민 선수가 근데 수비가 잘 좋네요.
네, 길 쳤어요. 삼십이 번이 누구죠? 성민이? 누구죠? 삼십이 번 김시현이다, 김시현.
네.
아, 스피드 근데 수비 진짜 좋긴 해요, 사실. 그렇지 않나요?
그렇죠. 수비는 일단
단단해요. 진짜 좁고 단. 와, 진짜 쉽게 일 점, 일 점을 안 줘요. 어, 어,
근데 보라매 센터진이 좋아요, 지금 보면.
네, 잘해주고 있어요.
윤성민 슛이 좋은데
짧아요. 지금 이게 왜 짧냐면 지금 수싸움을 너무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힘듭니다. 이런 게임은 발 맞으면 싸야 됩니다. 너무 만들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저득점 게임은
뭐라도 하는 게 나아요.
네, 너무 만들려고 하지 말고 스피드도 마찬가지입니다. 민병재, 뭐, 야, 저거는 안 건드려도 됐을 텐데 실수로 어차피 팀 파울이라.
패스인가요? 슛인가요? 아, 맞네.
네. 자, 영혼의 파트너 공기한이 필요하다. 내가 살려면. 야, 이런 느낌인가요? 야. 자. 야, 잘 치고 떡샷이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네.
저렇게 들어가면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클린보다 낫고.
네, 영화나 슈점사라 D 버튼을 눌러. 그 엔비에이 게임 이거 D를 좀 길게 눌러야 되나요?
그렇죠.
맞나요?
타이밍이 있어요.
네, 구 대 사고요. 저희 조니가 재밌는 겁니다. 남의 조니는 재밌지도 않습니다, 사실. 게임. 자, 자, 장영환도 너무 만들려고 하는데.
어, 좋은데?
야, 다 돌아 나와요. <laughs> 민병재 원샷 시간 안 봤어요. 자, <laughs> 자, 팀 파울인데 파울하고 했습니다. <laughs> 자, 아, 산으로 갑니다.
산으로 가네요. 어떻게든
지금,
벤치에서 혈압이 오를만 해요.
지금 제가, 제가 권영 감독님을 위해서 안보험 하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혈압이랑 같이 넣어가지고 제가, <laughs> 야, 에, 나이 다시 저랑 동갑입니다.
나이 삼십 먹고 뭐하니에요.
저희랑 동갑입니다.